Happy birthday.
저는 사십 대의 평범한 주부이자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청년 시절 저는 하나님과 참 가까웠습니다. 예배당에서 찬양할 때면 눈물이 쏟아졌고 말씀을 붙들 때면 가슴이 벅차오르곤 했습니다. 그때의 저는 주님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결혼과 육아, 그리고 쉴 틈 없는 삶의 무게 속에서 언제부턴가 예배의 자리를 잃어버리고 기도의 목소리조차 사라져버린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것 같았고 저는 그저 바쁜 일상에 묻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시 일을 시작해보고 싶어 고용노동센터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 집사님을 만나게 되었지요. 우리는 같은 과정을 배우며 자연스레 가까워졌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참 달랐습니다. 대화를 나누다 보면 마지막은 언제나 감사로 끝맺으셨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은혜지요. 감사할 게 참 많아요. 억지로 꾸민 긍정이 아닌 삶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평안과 기쁨이었습니다. 어느 날 집사님께서는 저에게 말씀 한 구절을 들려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놀라운 경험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던 집사님의 얼굴이 너무나 빛나 보였고 그 빛이 단순한 사람의 빛이 아니라 성령님의 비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분명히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다시 부르고 계시는구나. 제 눈에는 눈물이 흘렀고 제 마음은 오래 묵은 그리움으로 떨렸습니다. 저는 다시 교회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잃었던 예배의 기쁨을 되찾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찬양대의 한자리를 섬기며 하나님께 노래를 올려드릴 수 있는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교회 권사님을 통해 뜻밖의 일자리까지 열어주셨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무너졌던 삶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은 제 가정에 임했습니다. 아이들이 저와 함께 예배 자리에 나아오기 시작했고 교회 안에서 악기를 배우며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남편 또한 함께 예배에 나아오며 이제는 우리 가정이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는 가정으로 세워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저 한 사람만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을 통째로 주님의 품으로 다시 불러주셨습니다. 이제 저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떠나 있었던 그 시간조차 결국 저를 다시 부르시기 위한 주님의 계획이었음을요. 이제 저는 가족과 함께 예배하고 섬김의 자리에 나아가며 아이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엄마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제 가정을 빛으로 깨우시고 다시 불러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Happy birthday.